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장 1절로 8절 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부터 8절까지 저하고 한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금요 기도에 창세기 말씀을 잠깐씩 묵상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제네시스는 기원, 그 시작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는 아주 근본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그 근본, 그 시작을 모른다면 이것은 슬픈 일이고 매우 불행한 일입니다. 사람은 내 부모가 누구인지는 압니다. 물론 이 세상에는 부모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도 더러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부모가 누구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부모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은 천지 창조를 통해서 자신을 보여주셨고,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보여주고 계시며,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을 통해서 계속 자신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성경의 입문이 되는 창세기에서 매우 중요한 사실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는 천지 만물의 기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의 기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장에서는 인간에 대해서 보다 상세한 설명을 하고 있고, 여자의 기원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하나님이 별도로 단독으로 지으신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후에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서 여자를 만드셨어요. 여자는 남자보다 더 정교하고 또 연약한 그릇입니다. 그리고 아담의 짝이 되게 하시고 아담을 돕는 배필로 만드셨습니다. 아담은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몹시 기뻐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후에 그 갈비뼈 하나를 뽑아서 여자를 만드신 것은 벌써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에 그의 옆구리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면서 그의 교회, 곧 오늘 우리들을 낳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창세기 3장에서는 죄의 기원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그 죄를 속하게 되는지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세기는 매우 중요한 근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책은 이 세상에서 성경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이러한 근본 문제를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보다 지식이 더 발전하고 우리 일반인들도 우주선을 타고 우주를 여행하는 그런 시대가 온다 할지라도 이런 근본 문제는 결단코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 되신 하나님만이 이런 근원적이고 근본적인 문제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계시라 이렇게 말해요. 즉 성경은 그의 계시의 책입니다. 오늘 우리는 계시의 말씀과 계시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정확하게 알 수 있고 참된 지혜와 지식을 가질 수가 있어요. 이러한 계시의 말씀과 계시의 영을 통해서 약한 자가 세상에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또 미련한 자가 세상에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유혹을 당하는 인간, 특히 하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심히 불행한 일이지만 이것은 또한 역사의 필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첫째로 사단은 인간으로 하여금 범죄하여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사탄의 목적이에요. 사단은 타락한 천사입니다. 이 타락한 천사는 본래 광명한 천사였어요. 그런데 자신이 피조물인 것을 알지 못하고 감히 하나님과 비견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행동이에요. 이 하나님은 즉시 그 천사를 지극히 높은 곳, 영광스러운 곳에서 공중으로 추방해 버리셨습니다. 이것이 사탄이에요. 사탄이라는 말은 대적자, 훼방자라는 말입니다. 히브리 말 가운데 죄라는 말이 하타라는 말도 있는데 이것이 바로 대적한다, 대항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탄이나 죄의 근원이나 똑같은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 추방당한 사탄은 이제 공중 권세를 잡고 하나님의 일을 훼방을 놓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타깃이 바로 인간이에요. 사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것을 가만히 두고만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유혹하고 미혹해서 하나님께 죄를 짓게 만들고 반역하게 만들어요. 이렇게 하여서 결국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고 하나님과 완전히 끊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직접 대항하거나 하나님을 직접 맞서서 시험할 수 없으니까 인간을 시험하여 넘어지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마귀 역사를 잘 알아야 되고, 간교한 마귀의 역사는 결코 용납하거나 그걸 가벼이 여겨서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신 것은 바로 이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사단은 우리가 가장 행복할 때 찾아와서 시험합니다. 사단은 아담과 하와가 가장 행복할 때 찾아와서 그 행복을 파괴했어요. 하나님이 아담의 갈빗대로 여자를 지으시어 아담에게로 데려오실 때 그 여자를 본 아담은 너무나 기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창세기 2장 23절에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여자에게서 취하였은즉 남자라 칭하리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너무나 복되고 너무나 거룩하고 행복했습니다. 그때 저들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했어요. 그때는 진실로 참된 기쁨과 행복만이 아담에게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님에게만 집중할 때 가장 행복한 때입니다. 그러나 그 행복과 그 기쁨은 결코 오래가지 못했어요. 지금까지는 행복했지만 곧 시험하는 자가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시험하는 자가 찾아와서 그 기쁨과 그 행복에 대해서 재를 뿌렸기 때문이에요. 내게 언제 마귀 시험이 심하게 찾아올까요? 내가 한창 은혜를 받고 기뻐할 때입니다. 이때 마귀가 조용히 찾아와서 그 은혜를 다 쏟게 만들어요. 여러 가지로 시험합니다. 마음을 상하게 하고 또 화나게 만듭니다. 또 죄를 짓도록 내 마음을 자꾸 부채질하고 바람을 집어넣습니다. 또 어떤 때는 아무런 이유도 없이 나를 파괴하고 나의 고통을 갖다 줍니다. 아무튼 사탄은 내가 은혜 받고 기뻐하며 행복할 때 찾아와서 시험해요.
욥은 가장 행복할 때 마귀가 찾아와서 모든 욥이 가진 그 좋은 것들을 다 빼앗아갔습니다. 다윗은 모든 전쟁을 이기고 나라가 가장 안정되고 강하게 되었을 때 마귀가 다윗에게 찾아와서 군대의 숫자를 세어보도록 충동을 했습니다. 장군 요압이 말렸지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고, 그거 중단하시는 게 좋다고. 그러나 이미 사탄의 충동을 받은 다윗은 어찌하지 못했어요. 그 마음을. 결국 다윗은 군대의 수를 다 세우고 나서 스스로 깨달아서, 아, 내가 잘못했구나. 크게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다윗은 이로써 큰 벌을 받았어요. 사무엘하 24장 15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이 선지자 갓을 다윗에게 보내서 네가 택해라. 7년 동안 이 땅에 기근이 있을 것인지, 3개월 동안 대적에 쫓겨서 피해 다닐 것인지, 3일 동안 이 땅에 온역이 있을 것인지, 어느 것 하나도 다윗에겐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다윗은 갓에게 말합니다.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나에게 긍휼히 여기시기를 내가 원하노라. 하나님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 전역에 온역을 내리셔서 3일 동안, 단은 북쪽 이스라엘, 브엘세바는 제일 남쪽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역에 3일 동안 온역이 내리니까 3일 동안 죽은 사람이 7만 명이에요. 다윗의 그 군대 숫자를 그 센 잘못 때문에. 다윗이 그 수많은 전쟁을 해서 승리한 것은 군대의 숫자와 군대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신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가 이기도록 항상 그는 도우셨어요. 그런데 사탄은 다윗을 하여금 그 사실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잠시라도 은근히 자신의 군사력과 자신의 힘을 한번 과시해보도록 충동질을 한 것입니다. 사람이 잘되고 크게 되면 그런 충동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다윗과 같이 은혜를 많이 받고 또 연단을 많이 받은 성도에게도 이렇게 사단은 약점을 파고들어서 시험하고 넘어지게 만들어요. 사단이 충동을 하면 다윗도 충동을 받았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선줄로 생각될 때에 넘어질까 항상 조심을 해야 돼요.
내게 한창 은혜가 임할 때 더욱 깨어서 기도하고 마귀를 물리쳐야 합니다. 마귀 별거 아니에요. 깨어 기도하면 그거 왔다가 다 도망갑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귀가 강한 것 같지만은 예수의 이름 앞에는 꼼짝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물리칠 수 있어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와 그 행복을 언제나 지켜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게 함으로써 인간을 시험하였습니다. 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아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사단은 가장 간교한 뱀을 이용하여서 하와에게 접근하고 하와를 미혹합니다. 그 당시 뱀은 저주받기 전이라 배로 기어다니지도 않고 징그럽지도 않았습니다. 만약 그럴 것이면 하와는 뱀을 절대 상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틀림없이 뱀은 아주 사랑스럽고 매우 친근하게 여겨졌을 것입니다. 사단이 이러한 뱀을 이용해서 아주 부드러운 말로 여자를 미혹합니다. 우리에게도 사단은 가장 부드러운 모습으로 접근하고 시험해요. 처음부터 무섭고 싸나운 모습으로 오면 그건 물리치지 쉽게. 근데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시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은근히 불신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오늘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비틀어서 접근합니다. 마귀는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 있는 성도를 쉽게 넘어뜨리지 못해요. 그러나 말씀에 약한 성도에게 접근해서 하나님 말씀을 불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와는 아담보다 말씀에 약했습니다. 왜냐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으면 죽는다고 하는 말씀을 하와가 들은 것이 아니라 아담이 직접 들은 것입니다. 하와는 아담으로부터 전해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와는 아담보다 말씀이 약했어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의 힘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만 딱 붙들고 있으면은 우리는 승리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귀가 시험할 때 기록된 하나님 말씀으로 물리치셨어요. 이렇게 말씀에 굳게 서 있어야 되고 또 말씀의 위력은 대단한 것입니다. 오늘 하와는 뱀이 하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2절 3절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여기서 하와는 두 가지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첫째는 그 선악과 나무를 만지지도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하시지 않았어요. 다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은 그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셨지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 노 이게 분명한 것입니다. 죽을까 하노라 하는 이 하와의 말은 어쩌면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대답한 겁니다. 즉 하와는 말씀이 없는 것을 덧붙이고 또 말씀하신 것을 약화시켜서 적당히 말했습니다. 하와는 확실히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 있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대할 때 언제나 말씀하신 그대로 받아야 합니다. 여기다가 뭔가를 덧붙이거나 애누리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와가 벌써 믿음을 약화시켜 대답할 때 사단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이제 하와를 공략하는 것은 아주 쉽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하와에게 문제가 있는데 뱀이 하와 하나님의 말씀을 틀어서 말할 때 처음부터 딱 잘라서 듣지 말고 쫓아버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뱀의 말을 계속 듣고 있는 그 자체가 이미 뱀에게 넘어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단이 찾아와서 자꾸 말 걸 때 딱 잘라서 쫓아버려야 돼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기고 마귀의 거짓말을 들으면 믿음이 떠나고 불신이 생깁니다. 사람은 말씀을 듣는 대로 그 사상에 그것이 입력이 됩니다. 청소년 시절에, 젊은 시절에 공산주의 사상을 주입받고 계속 들으면 그 사상이 평생 가는 수가 있어요. 거기서 완전히 벗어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말합니다. 5절, 4절, 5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날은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제 사단은 대놓고 하나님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합니다. 사단의 명백한 거짓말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 사단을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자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생명에 이르고 마귀의 말은 거짓이기 때문에 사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보니 달라져 보여. 벌써 선입견이 생긴 것입니다. 6절에 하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이 주매 그도 먹은지라.
사탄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보니까 이런 마음이 생겼다 그 말입니다. 사탄은 이렇게 사람을 거짓말로 미혹하여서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침범하고자 하는 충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진리의 말씀 안에서 심지가 견고해야 돼요. 요한의 말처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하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이제 하와는 그 실과를 자기만 먹을 뿐만 아니라 아담에게도 주어서 먹게 했습니다. 여자는 물질 유혹에 약하고 아담은 여자에게 약합니다. 이러므로 사탄의 작전은 먼저 하와를 미혹하여 넘어뜨리고 그 하와를 통해서 아담을 넘어뜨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작전은 성공한 것입니다. 오늘도 내게 가장 가까이 있는 이가, 내가 사랑함으로 거부할 수 없는 그이가 나를 넘어뜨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인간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첫째는 과연 사탄의 말대로 그들의 눈이 밝아졌어요. 하지만 이는 속은 것입니다. 신령한 눈, 거룩한 눈은 어두워졌어요. 복된 눈은 어두워졌습니다. 육의 눈이 밝았습니다. 죄악을 보는 눈이 밝아졌어요. 죄를 알게 됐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죄를 지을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죄를 알지도 못하신 분이라 그랬습니다. 어쨌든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져서 자신들이 벗은 걸 알고 수치를 알게 되었습니다. 둘째는 그들에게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을 피해서 나무 뒤에 가서 숨었습니다. 죄는 어둠인 고로 빛 대신 하나님을 피해서 숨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을 피하여 숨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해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교통을 해야 할 것입니다. 행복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위로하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이번 주일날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저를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셔서 또 영적으로도 성장하고 또 부흥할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당장 이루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저희들이 이렇게 모여서 아버지 금요 예배, 금요 기도회에 참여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시간 간절히 비옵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일날 또 모여서 예배를 할 텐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나오게 하시고 주일날 방해꾼이 없게 하시고 방해한 자가 나와도 물리치고 주님 전에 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진심으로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에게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종도 은혜를 받고 또 성도들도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는 말씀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셔서 아버지 은혜 가운데서 교회가 성장하게 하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 한 분 한 분이 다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로 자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인근 원근 각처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특별히 불러주셔서 우리 교회로 한 사람 한 사람씩 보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전도하고자 하는 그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우신 뜻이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저 그런 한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진리의 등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 빛나게 하옵시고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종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에게 말씀으로 은혜로 성령으로 하나님 덧입혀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한 바를 오늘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